안녕하세요. 한국동물보건사협회 협회장 김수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웨스턴에 왔어요. 웨스턴에 왔는데 웨스턴 동물의료센터 오늘 우리 윤지선 과장님 만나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좋다. 그리고 과장님은 지금 얼마나 되셨어요, 병원에?
제가 근무한 지 지금 14년 차입니다.
아, 14년 됐어요. 지금 전공이 혹시
제가 대학교는 일어일문학과를 졸업했어요.
어떻게 일어일문학과에서 동물 쪽으로 오시게 됐는지.
어, 일본어를 전공을 하다 보면 보통은 뭐 관광 쪽이나 아니면 외국계 회사나 뭐 항공사 이런 취업을 많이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음. 음. 음.
저도 물론 항공사 준비를 했었었는데 누구나 사실 흔히 취업 때쯤 생각하면 걱정하는 게 과연 내가 이거를 평생 했을 때 즐겁고 행복할 수 있을까 고민 많이 하시잖아요.
음. 음.
저도 그게 굉장히 고민이 됐었고 그러던 와중에 중간에 사실 일본에 유학도 다녀왔었거든요.
음. 음.
1년 정도 어학연수를 했었는데 그래서 가끔씩 일본 기사 이런 거를 찾아봤었어요.
오. 음. 음.
뭐 요새 일본은 어떤가 싶어서.
음.
근데 거기는 테크니션이라고 얘기를 아마 할 건데 그 분의 인터뷰 기사를 봤는데 너무 감명 깊었어요.
음. 음. 내용이 뭐였어요?
네, 내용이 제가 입사한 게 2009년이니까 그 당시만 해도 동물병원 간호사라는 용어 자체도 너무 생소했고 동물병원에서 일한다라고 하면 미용이나 아니면 사료를 이렇게 팔거나 요런 이미지가 강했는데 그분은 정말 전문적인 어떤 직업의 프라이드를 갖고 일을 하셨었거든요.
음. 음. 음.
뭐 수술하는 환자를 어떻게 케어를 했고 이런 공부도 뭐 하고 있고 그런 과정들에 대한 인터뷰 기사를 보고 갑자기 가슴이 막 뛰었어요.
음. 음.
<laughs> 네, 가슴이 뛰고 너무 자격이 안 되더라도 한번 도전은 해보고 싶다.
음.
마지막으로 취업할 때는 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음. 음.
그래가지고 도전을 했죠.
아, 그래서 처음 도전한 곳이 혹시 웨스턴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와, 웨스턴에 지금 뼈를 묻고 계시는군요.
<laughs> 첫 직장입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은 웨스턴 동물의료센터에 오시면 과장님의 하루 일과를 좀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굉장히 많아서 사실 출근을 해서 저희 병원이 규모가 있다 보니까 배치 구역이 많아요.
음.
그래서 입원실 또는 뭐 외래도 내과, 외과 나뉘어져 있고 약제실에서 보조 업무를 하는 경우도 있고 임상병리실은 임상병리사 분들이 따로 계시지만 또 동물보건사 분들이 보조로 같이 하시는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 여러 군데를 다 돌아요.
돌아.
네, 다 돌고, 네.
과장님이시니까. 아, 네.
네, 한 번씩 더 직접 보고 또 저도 해봐야 혹시 뭐 개선점이나 이런 걸 알 수 있으니까 다 돌아서 주 5일 출근을 하면 입원실에서 환자 치료 시간이라고 하죠.
아. 음. 음.
그런 치료 시간에 먼저 투입이 되고 그 이후에는 빠르게 외래 올라와서 지금 거의 외과 외래 쪽을 많이 하고 있는데 외과 외래 준비를 하고 그날 우선 예약 환자들에 대한 정보를 다 빠르게 스캔을 해요.
음. 음. 네네. 음. 음.
그래서 어떤 환자가 몇 시에 오고 그럼 이 환자의 주의사항이나 그 전에 했던 검사, 오늘 할 검사 이런 것들을 좀 빠르게 스캔을 해놓고 그리고 이어서 오늘 수술 예약된 환자 또는 CT나 MRI 촬영이 예약된 환자 요런 그 스케줄을 일단 다 체크를 해놓고 미리 준비를 좀 해놓는 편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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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이제 주로 외과 외래를 보신다고 하면 수술실이나 아니면 영상 촬영할 때나 이럴 때 같이 들어가시나요?
네. 네.
아, 수술 어시스트도 하고.
네.
그렇게 준비를 하시는구나.
네.
너무 바쁘시겠어요. 아까 들어올 때 보니까 여기가 지하부터 있죠.
네.
층이 어떻게 되죠? 되게 높던데 건물이.
지하 2층부터 지상 8층까지 있습니다.
지하 2층부터 지상 8층이면 10층을 걸어 다니세요?
네.
<laughs> 주로 뛰어다니시고 걸어 다니시고 살찔 시간이 없겠네요.
아,
틈이 없겠어요. 그래서 이 날씬한 몸매를.
꼭 그렇진 않습니다.
<laughs> 혹시 이 웨스턴 동물의료센터 지금 14년 정도 계셨으니까 여기에서 근무하면서 제일 기억에 남았던 환자 아니면 너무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오랫동안 남았어 하는 기억 있으세요?
네. 아, 네, 많죠.
많죠. 그 중에 한두 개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죠. 사실, 근데 힘들게 하신 뭐 보호자님이나 환자보다도 사실 힘든 기억은 빨리빨리 잊는 게 앞으로 나아가기에는 좋잖아요.
음, 음. 아, 좋죠.
그래서 그런 것보다도
맞아요. 보람된?
예, 뭔가 이렇게 보람되고 그런 환자들 기억이 나는데 제가 요 근처에서 빠른 출근과 퇴근을 위해서 이 근처에 살고 있는데 그렇죠.
어, 음. 아, 원장님이 굉장히 좋아하실?
<laughs> 그래서 가끔 그냥 쉬는 날에 장을 보러 가거나 저도 그냥 일상복을 입고 돌아다닐 수가 있잖아요.
어,
근데 저기서 어떤 하얀 강아지가 갑자기 막 저를 보고서 막 이렇게 꼬리를 흔들면서 뛰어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아기 때부터 접종 처음 왔을 때부터 너무 예뻐서 내가 보정할 거야 했던 그 아이가 저를 저기서부터 알아보고 막 반가워서 뛰어오는데 너무 감동적이더라고요.
너무 감동이다. 그럴 때 뒤에 배경음악이 막 깔리는 것 같아요.
네. 네, 막 너무 샤랄한 그런 느낌으로 저에게 막 뛰어오고 지금은 너무 감동적이에요.
울컥하죠.
보호자님도 굉장히 놀라셨어요.
보호자님 너무 좋아하셨겠어요.
예, 그럼요. 네.
그 다음부터는 과장님 팬이 되지 않았을까.
네, 그래서 항상 제가 먼저 맞이하러 나와서 저랑 막 대화도 많이 하시고 애기도 무조건 제가 보정하고 아픈 거 할 때마다 제가 다 알아서 하고 그랬었어요.
너무 지금 이 말씀하시면서 눈빛이요. 반짝반짝반짝반짝 해가지고 그 아이를 너무 사랑하는 마음이 진짜 가득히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처음에 이제 졸업하고 학교를 이제 항공사 준비하시면서 유학 가셨다가 그 신문을 보고서 이제 마음이 막 가슴이 뛰는 일을 하려고 이 웨스턴 오신 지 14년 됐는데 14년 동안 안 힘들 수는 없잖아요.
아, 네. 네. 아,
그렇죠. 힘든 일은 아까 이제 빨리 잊어야 된다 얘기하셨지만 그래도 동물보건사로서 지금 이 근무를 하면서 이 부분은 조금 힘들었다 하는 점이 있어요.
네. 음. 음.
지금 원장님이 뒤에서 듣고 계시거든요.
음. 사실 없을 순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우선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laughs> 여러 방면으로 있는데, 생명이 있는 곳이다 보니까 사실은 어떤 방식이든 이별과 굉장히 가깝잖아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항상 그게 환자의 사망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입원했던 환자가 잘 나아서 가지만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는 어느 기쁜 이별이지만 이별인 거고 그런 경험을 겪을 때마다 사실은 다들 많이 속상하실 거예요.
맞아요.
그쵸? 저도 물론 마찬가지였고 그런 것들을 많이 보면서 지금까지 왔을 때 혹시 내가 뭐가 부족한 거가 아니었을까라는 고민이나 후회나 그런 것들이 들 때는 사실 힘들죠.
맞아요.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힘든 부분인 거죠, 그런 것들은.
이별을 하는 거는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네, 그거는 동물병원에서 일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그러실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이별은 정말 힘든 일입니다. 우리 과장님께서 생각할 때 생명을 우리가 이제 다루는 아니면 생명을 간호하고 케어하는 직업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 동물보건사들이 일을 할 때, 동물병원에서 업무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점이 있다면 어떤 거를 꼽아주실 수 있을까요?
음.
저는 건강.
건강.
<laughs> 건강이요. 네.
자신의 건강.
네.
왜일까요?
생명을 내가 보살피려면 사실 내가 굉장히 건강해야 돼요.
음. 음. 음.
신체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누군가를 돌보는 일은 사실 그 사람이 건강해야 할 수 있는 일인 것 같아요.
음. 음.
여러 가지에서 뭐 누구든 직장 생활을 하면 스트레스 받을 수 있는데 그거를 아, 너무 힘들어, 너무 스트레스 받아, 왜 항상 이렇게 해야 돼? 라는 어떤 다른 타겟으로 돌려서 탓을 하거나 그런 것보다도 내 정신 건강이나 마음 건강이나 이런 거를 잘 챙겨서 주변 사람들과 많은 대화도 하고 또 해소할 때는 여행도 다니면서 해소도 잘 하고 또 이건 사실 제 방법이지만 힘든 거 빨리빨리 잊고 <laughs> 그렇게 하다 보면은 오래오래 사실은 할 수 있는 매력적인 직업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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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제가 지금 과장님이랑 대화하면서 과장님이 굉장히 건강하신 분이라는 거를 막 이렇게 받고 있어요.
네. 네. <laughs>
에너지를 막 받고 있어요. 지금 과장님께서 생각하는 이 동물 보건사의 모습이 이제 아마 과장님의 지금 막 이렇게 하고 계시는 모습일 텐데, 이 과장님이 생각하는 10년 뒤에 나의 모습, 지금 물론 이제 이 외모는 20대 얼굴을 하고 있지만 <laughs> 지금 30대 후반이신데 곧 지금 우리가 120세 시대에서 반을 바라보는 한, 만약에 우리 내가 50대, 60대가 됐을 때 나의 꿈꾸는 미래는 어떤 모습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 아, 예. 아, 고민 많이 되는 부분이기는 해요, 사실.
네.
지금 14년 차인데 사실 막 별로 크게 생각이 없었어요.
음.
그러니까 막 너무 고민을 많이 하면서 하진 않고 그냥 나에게 닥친 일들 그때그때 열심히 최선 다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오래 하게 된 건데 나이를 생각하면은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는 걱정이 들기는 했었거든요.
음.
뭐 체력적인 거나 실상 10년 후에 저는 이 지금 하고 있는 이 필드에서 실전에서 또 지금처럼 막 뛰어다니면서 하고 싶어요.
음. 음. 임상에서
네.
열심히.
네. 그런 게 사실 제 목표예요. 네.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은데.
네, 10년, 20년 후에도 필드에서 건재한 동물보건사가 되는 게 제 가장 1순위 목표.
음.
그러면 저희가 지금 이게 첫 촬영이에요. 1회 촬영과 한 10년 뒤에 10주년 촬영이 과장님 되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막 허리가 아프면 어떡하죠?
<laughs> 너무 관리 잘하시니까 건강하셔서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고요. 지금 우리 시험 국가자격증이 지금 2회차까지 진행됐어요.
네.
시험 보셨나요?
네, 작년에
네, 1회로 보셨어요, 그러면?
네, 네.
아, 그래요. 지금 이 동물보건사가 국가자격증이 된 부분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사실 감회가 너무 남다르죠. 예, 너무 기뻤어요.
너무 기뻤어요.
사실 국가 자격증이 되었다는 그 소식만으로도 너무 기뻤고, 제가 그 시험에 응시해서 정식 그 동물보건사가 되었다는 것도 너무너무 기뻤고, 예전에 민간 자격증도 있었고 중간에 조금 그런 것들이 주목을 받지 못하기도 했었고 여러 가지 굴곡이 많았었잖아요. 전 처음 시작했을 때 사실 10년이면 모양새가 조금 더 멋있게 갖춰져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기대를 많이 했죠. 근데 하다 보니까 또 여러 가지 사회 상황 때문에 어려웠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딱 생겨서 앞으로 새로운 발돋움을 시작할 수 있는 하나의 튼튼한 계기가 마련된 거라 너무너무 기뻤고, 좀 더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께 더 큰 도움이 되고 싶다라는 마음도 굉장히 강해졌고 그렇습니다.
강의도 하셨었죠?
네.
어디에서 강의하셨었나요? 어떤 과목으로?
저는 과목이 따로 정해지진 않고 일단 업무 총괄 같은 개론 같은 거에 대한 거를 했었어요.
아, 간호학개론으로.
동물보건사는 전반적으로 동물병원에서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는가, 어떤 일들을 실제로 하고 있는가, 그런 것들을 사진과 동영상으로 많이 학생분들께 보여드려서 이 직업을 좀 매력 어필하는 <laughs> 그런 강의들을 주로 많이 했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걸 하셨네요.
<laughs>
제가 오늘 뵈니까요, 과장님의 매력이 막 이쪽으로도 나가는 것 같아요. 충분히 많이 나가고 있으리라 생각을 하고요. 과장님께서 또 건강한 모습으로 동물보건사의 또 입지, 위치, 임상 현장을 굉장히 굳건하게 지켜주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 웨스턴 동물의료센터의 윤지선 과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